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어도에서 평양을 넘어 북경까지 복음통일의 씨앗을 뿌리는 남자들의 이야기, 고영일 성상훈의 CMS 클럽 또 돌아왔습니다. 저 기독자유통일당의 고영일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아, 고영 변호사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 중국이 대만 문제도 그렇고 지금 이번에 미얀마의 그 쿠데타도 중국군이 깊숙이 개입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뭐 이번에 뭐 그 박상우 선생님, 예, 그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미국의 그 망명부호 원구이가 중공의 일삼오칠구 정책 이 계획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니까 나와 있는 정책 중에 하나가, 그 계획 중에 하나가 미얀마에 대한 예, 지배, 그러니까 이 동남아를 전체 점령하려는 시도가 이제 이미 있었고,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번에 미얀마 사태에 개입하는 중국의 이 그 중공의 이런 입장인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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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 대표님, 그, 그, 그러면 지금 사실은 이거 우리나라의 문재인 정권에서 이런 대응책을 마련해야 되는데 아무런 대응책을 마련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국민의힘 또한 지금 뭐, 야, 말이 좋아 야당이 저 사실 저, 이, 저, 민, 민주당 이중대 역할 지금 하고 있다는 비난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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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정치인들이나 언론 중에 많은 인사들이 중공의 이런 뭐 천인 계획이라든가 이런 포섭이 돼 있어서 사실상 재정적 후원을 받았다고 의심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에, 특별히 아, 우파의 목소리를 내지만 북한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견해를 낼 수도 있고 이렇긴 하지만, 미국에 대해서 어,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중국의 호의적인 내지는 중국, 중공에 더 적극적인 구애를 하거나 긍정적으로만 얘기하고 있는 이런 인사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당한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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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 지금 중국이 이 제일 도련선, 이 도련선까지 포함을 시켜가지고 한반도까지, 일본까지 포함을 시켰다는 거는 한국도 조만간에 그 미얀마처럼 어, 집어삼키겠다는 의, 의, 의미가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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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래서 혹시 기독자유통일당에서는 뭔가 대책이 좀 있습니까?
예. 예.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예, 사실 이제 이어도가 제주도에 이 간출암이죠.
예, 예,
사실 제주도 남쪽의 간출암, 어, 썰물 때는 살, 살짝 보이고 그러지 않을 때는 이제, 예, 밀물 때는 이제 안 보이는 이걸 간출함이라고 하는데, 이 암초에 그 사실 그 암초로부터 중국까지 거리 이런 거 보면 너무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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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에 있는 단순한 우리 대한민국 해군 기지만으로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에는 너무 약합니다.
예, 부족하다.
사실 뭐 중국, 중공의 그 해군 전력이 최근에 급격하게 증강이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사실 이 성능 자체에 대해서는 저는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생각은 안, 안 하지만 양적인 확장, 이걸 통해서 사실 계속해서 이어도 근해를 중국 순시선이 출몰하고 이런 부분들이 바로 제, 제주도와 이 제일 도련선에 걸쳐 있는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중공의 손아귀에 넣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때 우리가 집권하게 되면 사실은 제주도에 단순히 이제 제주 해군 기지만 가지고는 우린 부족하다.
뭐, 그죠. 음, 예. 예. 예.
여기에 미 해군 기지를 건설해준다 이거예요.
예.
예, 건설해주고 미국이 와서 주둔하라 이겁니다.
아, 그럼 한반도 불침, 그러면 한반도가 불침항모가 되겠네요, 이제.
당연히 불침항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위치가 남진하해를 전부 다 아우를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남진하해에서 저 오키나와까지 대만까지, 예, 예.
예, 동진하해까지, 예.
동진하해까지 해서 사실 중공이 얘기하고는 제일 도련선을 전부 다 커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예.
사실 그 미, 일본의 요코스카항, 여기는 거기에서 나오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예. 예.
예, 그 항모가 그 항을 빠져나와서 밑으로 해서 돌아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소요되는 거고, 그러나 제주 해군 기지를 설치를 하게 되면, 미 해군 기지를 설치하게 되면 출동하는데 뭐 전혀 문제가 없는 실질적인 불침 항모가 되는 겁니다.
아, 예. 아, 예.
예.
그 확실히 그 우리 저 기독자유통일당 고영일 대표님께서 이 해군 해군 중위 제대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해군 해, 한국해양대학교 항해학과 졸업하시고 그 중위 해군 중위 제대하셔 놓으니까 이 해, 어, 바다에 대해 바닷길에 대해서 이 빠삭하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 지금 중공이 중공군이 미얀마 군부한테 이게 수산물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무기를 이 보내다가 걸렸습니다.
예. 예, 초록색 상자인데요.
예, 예.
어, 중공 쪽에서는 중국 대사관, 대사관인가?
예.
중공 그 외무부에서 그, 어, 수산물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수산물을 초록색 군용 박스에 보내는 일은 저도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수산물이다. 예, 예. <laughs> 그죠. 예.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지금 뭐 만리방화벽이라 해가지고 인터넷을 통제할 수 있는 어, 뭐 그러한 프로그램도 또 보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 미얀마 인터넷을 다 여론을 통제하겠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보시면 중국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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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얘들 염치가 없는 게 일본까지 다 자기 바다라는 겁니다, 지금.
예, 제일 도련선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 제이 도련선 이런 보이십니까? 괌까지 제이 도련선을 해놨어요.
예, 예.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요코스카항에서 나오려면은 어, 상당히 시간이 걸립니다.
예.
시간이 걸리는데 제주항에서 할 때는 이 제일 도련선 영역을 그냥 한꺼번에 다 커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실제로 제, 제이 도련선까지도 다 커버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일, 예컨대 요코스카항의 미국 해군기지를 전체 안 옮겨도 일부를 예컨대, 예컨대 일종의 뭐 한 함대, 함대 중에서 예, 전단 하나만 옮겨놔도 충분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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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모전단 하나. 아, 예. 그러니까,
예, 전단 하나만 옮겨놔도 사실은 중국 해군 전체와 맞붙었을 때 전단 하나를 중국 해군이 이길 수가 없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제, 이, 요거는 이제 우리 제주 해군기지인데, 제주도에다가 해군, 그 미 해군 기지를 우리 예산으로 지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중, 그 미 해군, 해군이 들어오는 순간 중국 해군 전체를 다 커버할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자, 이, 이 단적인 예가 필리핀에 우리 수빅만 해군기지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필리핀의 수빅만 해군기지에서 미군을 철수하라고 요청해서 미군이 나갔죠.
예. 예. 예.
나간 뒤에 벌어진 현상이 어떻습니까?
중공군들이 계속, 예, 들어오죠.
예, 필리핀 앞바다는 자, 대한민국 육군사관학교에 유학을 왔던 필리핀 육군사관학교 생도가 있습니다.
예.
그 사람 얘기가 이런 겁니다. 미군이 나가자 필리핀 영해는 중국의 앞바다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
예. 미군이 있었을 때는 필리핀의 그 앞에 바다는 미군이 음. 지켜주는 필리핀 영해입니다.
예.
그러나 미군이 나가니까 어떻게 해요?
음.
마음껏 와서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손을 들어준 날 시진핑이는 전군 경계 강화 태세를 내렸죠.
예. 전, 전쟁 준비한 거죠. 예.
예, 전쟁 준비를 한 겁니다.
예.
아, 그러니까 힘에는 힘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가 약할 때는 더 강한 세력을 끌어들이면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러면 이게 만약에 제주도에 이 해군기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물론 뭐 중국의 어선도 접근이 이제 금지, 거의 불허가 되겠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뭐, 뭐 다른 뭐 긍정적인 효과가 있겠습니까?
아, 이게 상당하죠. 그 예컨대 이제 미, 미 해군 전, 항모 전단 하나가 들어오면 항모 전단에 필요한 모든 자재를 누가 공급해야겠습니까? 미국에서 공수하겠습니까?
아니요, 그 현지에서 하죠.
현지에서 공급하게 됩니다. 제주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것은 물론 그 거기에 따른 군소, 군인 가족, 학교도 다녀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굳이 국제학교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리고 여기에 따른 여러 가지 국제 상업시설, 컨벤션 센터, 지금 제주도 서귀포에 가면 이런 시설들이 있지만 이게 상시 운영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지어놓고 상당히 이제 그 운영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해군 기지 하나가 들어오게 되면 이건 늘 차는 거예요.
예.
차고 우리가 경제적으로 그 다음에 교육 측면에서도 국제학교 그 사람들의 학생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아니 해군 가족들은 다 어, 홈스쿨링 할까요?
그러니까, 예.
국제학교가 필요한 거예요.
뭐, 대, 그, 유명 대학의 해외 분교도 필요할 거고, 예.
예. 자, 우리의 입장에서 지금 제주도에도 국제학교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고향 그 산간 쪽에 설치되어 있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음, 예, 예.
거기는 다, 대한민국 국민들 갈 수가 없을 정도로 비싸요.
예.
그러나 이 해군 기지가 설치되면 일반 학교가 들어서는 거예요.
아, 예, 예.
일반적인 국제학교. 싸, 수업료가 비싸지 않은 이런 학교가 자연스럽게 들어서고 국제 분교, 그 다음에 미 해군들을 교육할 수 있는 그 해군 내에서 그 교육 시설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그죠, 예.
이런 거에 필요한 시설들이 다 들어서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 또 뭐 미군하고 연결돼 있는 뭐 저 기술업체들도 또 상주를 할 거고, 그러면은 어 제주도가 국제 컨벤션 뭐 뿐만 아니라 관광 컨벤션 교육 도시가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또 하나는 우리가 해군 함정들에 대한 뭐 지원 시설, 지원과 관련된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가 메인터넌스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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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비하고 이런 음. 부분, 항공모함이 거기에 있을 때 예컨대 형광등 가는 거 미국까지 가서 갈아야 됩니까?
아, 아, 아니죠. 예.
작은 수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예, 현지 업체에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현지 업체들 쓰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주 지역 경제에 있어서 굉장한 이런 효과를, 동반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제가 예전에 그 삼십만 톤짜리 유- 유조선에 그 유조선을 이제 운항을 할 때 보니까 이게 기름 한 번 넣으면 한 오천 톤씩 넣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방, 방카를.
아, 오천 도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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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는 기름값만 해도 뭐 한 뭐 몇십억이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 그리고 저기 그 뭐야 부산 같은 경우는 그 항모전단이 일주일 왔다 가면은 한 오백억 정도를 쓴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상시적으로 제- 항공모함 전단이 제주도에 있으면 이거는 뭐 그냥 하늘에서 그냥 달러 갖다 쏟아붓는 거죠, 제주도에다가.
맞습니다. 한 그 항모 부산에 한번 들릴 때 기간이 한 한 달 정도? 한 달?
아니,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예, 일주일 정도, 그러니까 한 달도 안 되는 일주일 동안에 오백억을 쓰는데 항모 전단이 들어, 상시 들어오는 구조가 되면 그 비용이 얼마나 나올까요?
예, 예, 예.
제주도 지역 경제를 지탱하는 한 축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거기다가 또 그러면 미군들하고 한미동맹, 한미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 가지고 그 한국전 관련 박물관 뭐 우리 저 지난번에 우리 저 어딥니까 저 중공군 쳐들어와 가지고 그 지난번에 우리 십이월 달에 행사했던 게
예. 예. 맞습니다. 예. 에, 저기, 함, 함흥 철수, 예, 예, 흥남 철수 장진호 전투, 예, 맞습니다.
아, 예, 예. 흥남 철수 작전, 뭐, 장진호 전투, 뭐 그런 박물관도 만들어 놓으면 세, 세계적인 박물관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미군들에게 예, 우리가 당신들이 이 나라를 구해서 우리가 이렇게 됐다.
예, 예,
음. 그리고 이게 그때 당시에 당신들이 열심히 노력하면서 피를 흘린 그 내용이다.
예, 예.
이렇게 했으면 미군들이 내려서 거기를 안 가보겠습니까?
그죠.
필수 코스로 지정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주도는 하와이처럼 전 세계적인 휴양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참고로 이제 그 제주도에 해군 기지가 들어서면 안 된다. 평화의 섬 제주도를 어?
음.
해군 기지가 들어서면 평화의 섬 이게 망가진다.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 예, 그죠. 예.
그러나 평화는 목적입니다. 목적.
힘으로 지키는 거죠.
힘으로 지키는 것이고 힘으로 지켜질 때 하와이가 지금 미군 기지가 있다고 해서 평화의 섬이 아닌가요?
예. 예. 제일, 아니, 그 전 세계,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미군 기지, 미군 기지 옆입니다.
가장 안전한 도시입니다. 안전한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평화의 섬 제주도를 견고하게 계속해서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수단도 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 제주도하고 육지를 좀 연결할 수는 없겠습니까?
예. 뭐 최근에 그 해저 철도, 해저 터널을 통해서 철도를 이제 놓을 수 있다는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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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로 그, 이, 철, 뭐라 합니까? 이 케이티엑스를 이쪽까지 연결을 한다는 계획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보니까 한국교통연구원하고 포스코 건설에서 어, 지금 내놓은 그 계획인데 이게 한 팔 년 정도 걸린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예산이 십육조 팔천억 정도 들고, 그리고 뭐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거는 몇 년 전 자료인데 이천이십오 년이면 완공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서울에서 이제 뭐 제주까지 두 시간 반 정도면 갈 수가 있다.
예. 음.
지금 그런데 지금 이 십육조가 우리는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지금 성인지 예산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는 예산이 지금 삼십오조 원을 허공에 뿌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삼십오조 원의 반이면, 반도 안 되는 돈이면 제주에서 음. 이제 목포까지 철도가 들어선다는 거죠.
예, 예.
해저 터널을 통해서. 그랬을 경우에 이제 제주 지역의 경제적인 효과는 엄청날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성인지 예산이 뭔지를 우리가 잠깐 한번 보면은, 예, 여기 보시면, 어, 예산 사업에 대해 미리 여성과 남성에게 미치는 효과를 분석해 성평등하게 예산을 편성 집행하는 제주 제도다. 그러니까 이게 예산을 사전에 심의 평가해 가지고 남자 여자 평등하게 써라, 뭐 그런 뭐 내용인데, 아니 여기 저기 제주 해저, 해저철도 깔면은 그 남자 여자 같이 타고 다닐 거 아닙니까? 그럼 평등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그럼 군대, 군대 예산 왜 저기 여성들 군대 안 보내는 거예요?
예.
저희들이 또 이거 예로지만 다음번 공약 중에 하나는 병역법을 개정해서 지금 대체 복무가 허용되는 순간 여성도 총 안 들고 복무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성도 어, 필수 병역 복무를 하게끔 해야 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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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야 예산이, 국방 예산이 평등하게 쓰일 거 아닙니까?
예. 예.
여성들만 혜택을 못 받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 지금 그, 이 성인지 예산이라는 게 사실은 이 친더불어민주당 지지세력, 운동권 일자리 만들어주는데 이, 돈이 쓰이는 게 이거 누가 사전에 심의 평가할 겁니까?
예. 맞습니다.
사후에 분석은 누가 할 겁니까? 감사원이 아니, 하는 게 아니고 다 운동권들 일자리 만들어 주려고 이런 명목 그런 삼십오 조를 날리고 허공에 이제 뿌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이 지금 이 부산에서 또 목포까지 고속철도를 지금 또 깔고 있습니다.
다 맞습니다. 예.
예. 해운대에서 이제 목포까지 어, 진, 진해, 진주를 거쳐가지고 창원 진주 거쳐가지고 깔고 있고, 또 김해, 김천에서, 김천에서 지선으로 빠져나와가지고 진주 거쳐가지고 거제도까지 고속철도가 들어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제주, 목포에서 제주까지 어, 이 해저철도를 깔아놓으면은 그러면 대구, 경북, 어, 저기 경주, 울산, 부산, 경남 뭐 이쪽에서도 경, 저기 제주까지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지금 뭐 무리를 나는 배 위그선 가지고 어, 이, 이 남해안 벨트 그리고 이제 어, 제주도를 갖다가 일본의 이 도시들하고 연결을 시켜버리면은 그러면은 또 하나의 거대한 이 관광 벨트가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뭐 제주까지 이제 해저 터널뿐만 아니라 사실 부산에서 어, 일본까지 해저 터널도 최근에 논란이 됐었는데 상당한 이 경제적 효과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정치적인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순수하게 경제적 목적으로만 했을 때는 너무 괜찮은 이런 구상들이라고 일단 생각이 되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 사실 터널 철도만 들어오겠습니까? 아니면 도로까지 들어오겠습니까?
뭐 하는 김에 도로까지 뭐 같이 깔면은 뭐 좋죠.
예, 도로까지 깔게 되면 뭐 난리, 제주도 그 차를 도, 타고 돌아다니는 게 어려울 정도로 내려올 거라 생각이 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 지금 이 일본하고 관계가 좋아지면 제일 지금 덕을 보는 게 그 전라도입니다.
예.
그 왜냐하면 이 간무천황 생모가 그 문영왕의 후손이라고 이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제와의 인연을 인정을 했는데 백제가 어디입니까? 다 전라도 땅 아닙니까?
맞습니다. 백제의 후손들이 왜 일본을 이렇게 배척하는지 모르겠어요.
싫어, 싫어하는지.
예.
그러니까 서운해가지고, 그러니까 일본하고 관계가 좋아지면 부산도 뭐, 뭐 조금 이렇게 덕을 보겠지만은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저기 전라도, 뭐 이쪽, 충청도, 전라도 이쪽에 거대하게 지금 떼돈을 벌 수가 있는데,
예. 또 그 디제이 시절 일본 왕에게 천황이라고 불렀지 않습니까?
예. 아, 가서 구십 도 인사도 하고, 예, 조문도 하고, 예, 예.
그래서 인사하고 천황이라고 불렀는데, 뭐 그, 그 디제이 선생이 그렇게 해놓았는데 왜 이쪽 분들은 이제 요새 이렇게 배척하는지 모르시겠네. 예.
그러니까 지금 요 다시 요 어, 지도를 보시면은 이거 위거선으로 일본 서일본 쪽에서 이제 들어오는 어, 남해안 쪽으로 이 뭐 들어오게끔 이렇게 뭐 이어주고, 그리고 이제 제주에다 이 공항을 또 하나 지으면은 그러면은 이 서일본 쪽에 있는 사람들이 또 제주도에 많이 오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 지금 좀 저런 식으로 이제 고속철도가 깔리는데, 저렇게 되면은 제주도로 들어온 관광객들이 또 일본 관광객이나 미국 관광객들이 남해안이나 경주나 그리고 이제 우리 전라도, 충청도 이쪽으로 관광을 또 많이 가면은 사실은 이 전체적으로 대한민국의 서해안, 남부 해안의 도시들이 살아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서남 해안 지역으로 완전히 경제 활성화 되겠죠.
예.
예.
뭐 그리고 이제 또 앞으로 이제 우리 통일 문제도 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만약에 통일이 된다고 하면은 그 부- 중국하고 국경을 바로 접해야 됩니다.
예.
이 기독자유통일당에서는 좀 대책이 있으십니까?
어, 저희들은 이제 북한 지역, 북한 지역은 사실 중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어서 우리가 뭐 해군에 있으면 장산곶 이쪽에 이제 에, 북한이 서해 함대가 있는 이쪽 지역들인데, 장산곶이라든가 신의주 서쪽에는 이 두 도시에 에, 이 우리 미국 에, 미 해군 공군 기지를 이렇게 건설해 주면 됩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에, 그리고 이제 에, 위쪽에 이제 동해 쪽에서는 청진 원산 쪽에 이쪽은 사실 이제 러시아를 견제할 수 있는 그 기지들을 우리가 제공해주면 미 공군, 육군, 또 해병대 이 기지들을 우리가 건설해 줬을 때 이 효과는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중국 국경 지역 그리고 이 러시아 국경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극동 지역을 완전히 커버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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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죠.
그런 효과를 우리가 먼저 지어주겠다고 하면 미군이 안 나설 수가 없겠죠.
그죠. 그, 그리고 이제 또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에도 우리가 어, 가입하겠다.
예, 맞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 하면 사실 장산곶에다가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 하나 그 엠디 뭐 이지스 어쇼 이런 거 하나 갖다 깔아놓으면 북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사일을 다 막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장산곶에서 저기 그 베이징까지 거리나 이게 얼마 안 되죠.
예.
천 킬로미터가 안 되죠.
지금 칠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아, 그러면 뭐,
대련이 삼백 킬로미터고 청도가 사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중국 여기에서 어, 우리나라가 가진 현무 미사일만 가지고도 아마 어, 전부 다 커버할 수 있는 이런 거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에 미군 기지가 건설된다는 것 자체만으로 우리는 자연스럽게 미국의 방어, 미사일 방어 체계에 포설, 포, 포함이 되고 자연스럽게 우리 안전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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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면 여기 빨간색 동그라미 있는 데가 이제 네. 북한의 어, 이 기독자유통일당이 이제 집권을 하면은 한국 예산으로, 우리 예산으로, 어, 저기다 기지를 지어주겠다는 곳이고, 빨간 동그라미 그, 어, 예, 예,
네. 우리는 땅만 빌려주고 그 다음에 그 기지만 지어주면 거기에 채우는 거는 미군이 와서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의 전략적 이해관계를 위해서 와서 어, 거기에 주둔하면서 우리는 그 안전한 우산에 자연스럽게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 그, 그리고 저기 미군 기지가 있는 곳이 제일 또 안전하니까 미국의 기업들이 또 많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들어옵니다.
그럼 북한도 자동스럽게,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발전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 지금 남한 쪽에 이 파란색 저희가 사각형은, 어, 이 미군 기지들이 이제 들어있는 곳입니다.
예. 예.
오산, 평택, 저 군산, 뭐 제주. 그러면은 이 남과 북을 합하면 이게 불침 항공모함이 되겠네요.
여기에 이제 뭐 극동 지역과 이 태평양을 아우르는 아, 아주 그냥 미군의 어떤 거점이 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는 그 기독자유통일당이 집권을 하면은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죠.
당연하죠. 예.
아, 예.
왜냐하면 우리는 어, 궁극적인 목표가 복음 통일입니다.
음, 예.
복음 통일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굴복해서 이런 게 아니라 우리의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한 통일일 뿐만 아니라 전제가 미군과 우리는 단순히 안보 동맹이 아니라 바로 복음 동맹입니다.
음, 예. 예. 영적인 동맹이죠.
예, 복음 동맹이란 말은 바로 영적인 동맹이라서 우리는 결코 중국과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같이 갈 수가 없, 예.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동맹과 같이 가게 되면 저 북한 완전히 복음화되고 그 다음에 중국 지하교회, 지하교회를 통해서 얼마든지 중국을 복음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예. 예. 그리고 사실 그 북중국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뭐 선비족, 거란족, 뭐 청나라, 금나라 쪽 있는데 그게 다 고조선의 후손들입니다.
네. 음. 맞습니다. 예.
그 고조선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가면은 문화적으로 다 친숙하기 하고 역사적으로 다 이 우리 후손들이기 때문에 예, 예, 예.
여진, 말갈, 거란 다 이제 뿌리들이 같은 거고, 그러니까 발해 같은 경우는 이제 말갈족하고 이제 고구려 유민들이 같이 나라를 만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죠. 그 뭐, 저 여진족, 아니, 이제, 뭐, 고구려하고 저기 선비족, 당나라 뿐만 아니라 선비족들은 말이 통했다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발해가 그 선비어를 썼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컨대 그 우리가 그게 흔적이 남아 있는 게 우리 안이숙 여사, 안이숙 여사의 죽으면 죽으리라 보면 그때 당시 이제 만주족하고 같이, 만주족인데 젊은 여성이 남편을, 늙은 남편을 죽이고 같이 교도소에 있을 때 에, 안인숙 여사가 일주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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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의사소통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다고.
음.
그러니까 만주, 원래 본토 만주어는 우리 민족하고 의사소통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는 언어를 썼던 겁니다.
아. 이게 사투리죠, 뭐 사투리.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제주도 말이 아마 더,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주도 말이 더 어려울 겁니다. 예.
<laughs> 예, 아, 아, 예.
안인숙 여사는 표준말을 썼었고, 어, 제주도 말은 그때 당시 거의 소통이 안 될 정도였는데, 예.
예. 그러니까 이, 이 방송은 그 여러분 저기 미국 쪽에 혹시 뭐 아시는 분들, 교포분들 혹은 뭐 정보기관이나 국무부나 이런 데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어, 이 방송을 어, 좀 전파를 해 주십시오.
네.
이 미국도 지금 급한 게 한국에 지금 친중 정권 이거 갈아엎어야 되는데 손잡을, 손잡을 정당이 없습니다, 지금.
예, 더불어민주당이라든가 이건 아예, 아예, 아예 조합하고, 국힘당 같은 경우에도 이 친중 성향을 보이면서 포섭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실상 친중이라고 봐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손을 잡, 잡는 게 불안한 거예요.
예. 예.
네.
어, 뭐 기독 자유통일당이 지금이야 뭐 이렇게 크게 힘이 없는 것 같지만은 어, 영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어, 어마어마한 힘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우리 영적으로는 힘이 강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 방송은 우리 또 기독 자유통일당 당원분들은 널리 어, 보시고 또 전파해 주시면은 그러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은 우리 기독 자유통일당 홈페이지가 어, 이제 개설이 됐습니다. 개설됐고 이제 다음 주 뭐 아마 초 정도 되면은 네이버나 다음 뭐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은 검색에 뜰 것 같아요. 이제 예.
네, 하여튼 이 일을 하신다고 우리 홍보위원장 되시는 이제 우리 성상훈 대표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하여튼 어, 글로벌 디펜스 뉴스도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음. 여러분의 그 자발적인 구독료가 우리 기독자의 통일당이라든가 우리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 상당한 우리 도움이 됩니다.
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예, 저희가 회사 이름을 한미역사문화연구원으로 바꿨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 그 저희는 주식회사니까 다 후원금, 그 현금 영수증도 다 발급되고 하는데, 그 제가 기독자유통일당에 뭐 이렇게 입당을 하게 된 이유도 중국 공산당하고 싸우려고 하니까 탄압이 너무 심해가지고 주, 중국인 사자 명예훼손으로 말도 안 되는 걸로 경찰이, 검찰이 저를 또 고소하고 재판에 또 넘기고 막 그랬는데, 그거를 이 막아준 데가 어, 기독자유통일당이고, 또 우리 고영일 대표님이 또 변호, 어, 또 변호를 또 해주시고 해가지고, 어, 진짜 그 감사합니다.
예. 예. 음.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이,
아유, 별 말씀을요. 당연히 하, 할 일을 했습니다. 예.
그 자유민주주의 지키고 이 기독교를 지키고 그리고 이제 중국 공산당하고 싸울 수 있는 정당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중국 돈을 받지 않은 어, 유일한 정당은 이제 기독자유통일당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음. 맞습니다. 기독자의 통일당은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정치자금을 일체 안 받습니다.
예. 예. 예.
저도 안 받습니다.
안 받습니다. 예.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